오월 십팔일 부활절 제오주 청년주일에 알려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오월 십칠일 토요일에는 어와나 수도권 올림픽 대회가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두 개 팀 스무 명의 학생과 열 분의 교사들이 참여하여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수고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다음 세대를 위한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부활절 제오주 청년주일로 지키고 다음 주는 부활절 제육주 웨슬리 회심주일로 지킵니다.
금일 오후 예배는 청년국 헌신예배 및 이단 특강으로 드립니다. 구리 이단 상담소 김강림 목사께서 사이비 신천지 예방 및 대처라는 주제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지역 예배로 드립니다.
오월 한 달 동안 수요 저녁 예배는 가나성전에서 드립니다.
부활절부터 성령강림절까지 오십 일은 기쁨의 오십 일로 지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참된 기쁨과 승리에 삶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유월 일일 주일부터 유월 육일 금요일까지 기아대책과 함께 캄보디아 선교지 방문을 다녀오십니다. 선교지를 둘러보고 섬기시는 모든 일정을 위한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선교국 선교사님을 위한 중보기도회가 매 주일 오후 한 시 사십 분에 선교타워 오 층 선교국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청년국 제주선교가 유월 이십구일 주일부터 칠월 사일 금요일까지 오박 육일간 애월읍 광령교회에서 있습니다. 사역 내용은 어른 돌봄 사역, 교회 보수, 거리전도 및 찬양 집회 등이고 청년국 담당 박은규 목사님과 스물네 명의 청년들이 함께합니다.
가정의 달 오월 전교인 윷놀이 대회가 오늘 오후 열두 시 오십 분 라스텔라에서 열립니다. 신청하신 분들은 십 분 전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응원하시는 모든 분들께 행운권 추첨의 기회를 드립니다.
연합여성교회 육십삼 부 회장단 야유회가 오월 이십일 화요일에 서울식물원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 아홉 시 삼십 분에 출발합니다. 참석하시는 분들은 주민등록증을 꼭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합여성교회에서 선교를 위한 아나바다 바자회를 준비합니다. 장롱 속에 안 입는 옷 버리지 마시고 교회로 보내주시면 선교하는 일에 쓰겠습니다. 일 층 서점 옆 창고에 있는 수거통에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실업인 선교회에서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족사진을 무료로 촬영해드리는 봄날의 향기 가족사진 촬영 행사를 진행합니다. 일시는 오월 십팔일, 이십오일 주일, 이 부, 사 부 예배 후 및 오월 삼십일일 토요일에 칠 층 실업인 선교회실에서 있습니다. 숭의교회 성도님 가족이면 누구나 촬영할 수 있고 지역 전도사님께 신청해 주시면 순번대로 촬영을 진행합니다.
의료인 선교회에서 매 주일 사부 예배 후 일 층 로비에서 혈압과 당뇨 측정 및 진료 상담을 합니다.
빛선교단 수어교실 초급반 제십이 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과정은 한국수어 교육 초급반이고 날짜는 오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매주일 오후 한 시에서 한 시 오십 분까지 팔 주간 진행되고 장소는 선교센터 십일 층입니다. 강사는 한국수어교원 인천수어통역센터 과장이신 정택진 권사이시고 수강료는 교재비 포함 이만 원입니다. 문의는 빛선교단 총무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빛선교단에서 단원 모집을 합니다. 수어로 드리는 찬양의 자리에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숭의종합사회복지관에서 저소득 어르신 대상 스마트폰 교육 스마트 시니어 이 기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운 만 육십 세 이상 수급 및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저소득 어르신 열 명으로 내용은 스마트폰 기초교육 삼 회, 키오스크 교육 이 회, 실습 삼 회 등 총 팔 회기가 진행됩니다. 기간은 유월 오일 목요일부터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까지이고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문의는 박예진 사회복지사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임봉재 권사, 노혜란 권사께서 외손주 김도영의 첫돌을 맞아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봉헌합니다.
박계영 권사께서 손녀 김율의 첫돌을 맞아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봉헌합니다.
개병림 권사께서 아들 원세종 성도가 코치로 있는 대한민국 장애인 태권도협회 국가대표 선수단이 제칠 회 세계 태권도연맹 총재컵 아시아 지역 장애인 태권도 대회에서 금메달과 은메달을 따고 감사하여 봉헌합니다.
서영춘 장로 김민옥 권사의 장녀 서지혜 양과 이태호 군의 결혼식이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십 분 씨엔 웨딩홀 계산점 오 층 미엘로홀에서 있습니다.
우종수 권사, 권진영 권사의 장녀 우하은 양과 안현환 군의 결혼식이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양평 아델라 한옥에서 있습니다.
금주 거리 가꾸기는 삼 지역이 담당합니다. 토요일 오전 열 시까지 본관 이 층 가나 성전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교회 소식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을 위해 기도하며 동참해 주세요.
교회의 모든 사역을 위해 기도하며 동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